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성경 말씀은 사도행전 육 장 삼 절로 사 절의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오늘 본문은 초대교회에서 일어났던 한 해프닝을 다룬 말씀입니다. 과거 예수님의 부활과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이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점차 늘어가기 시작했고, 그렇게 예루살렘 교회는 날마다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자 교회의 중추적인 역할을 감당했던 열두 명의 사도들에게 점차 과중한 업무가 주어지게 되었습니다. 당시 교회가 감당하던 두 가지 일은 바로 가난한 성도들을 돕는 구제 사역과 또 말씀 사역이었습니다. 초대교회에서는 성도들이 자신의 재산을 헌금하여 어려운 성도들을 돕는 일에 힘썼고 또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가르치는 일에 힘썼는데, 성도들이 많아지자 사도들이 점차 이 모든 일을 감당하는 것이 어려워졌던 것입니다. 이에 오늘 본문의 열두 명의 사도들은 다른 성도들을 불러 모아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이처럼 오늘 열두 명의 사도들은 처음으로 구제 사역과 말씀 사역을 분리하여 자신들이 말씀과 기도의 사역을 맡고 새로운 일곱 명의 사람들을 세워서 구제 사역을 감당하게 하였습니다. 이렇게 교회 안에 처음으로 집사들이 세워지게 되었고, 다시 교회는 평안을 되찾아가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또 사람들을 구제하는 일에 힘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것처럼 과거 예루살렘 초대교회 사역의 두 축은 바로 말씀 사역과 구제 사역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혹자는 오늘 사도들이 말씀에 집중하기 위해 구제를 감당할 집사들을 뽑았다는 이 말씀을 통해 교회에서 중요한 것은 말씀 사역일 뿐이며 구제 사역은 그다지 중요한 것이 아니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주장은 결코 사실이 아닙니다. 이 두 사역 모두는 결코 어느 것이 더 중요하고 덜 중요하다, 그런 경중을 따질 수 있는 것들이 아닙니다. 교회는 이 두 가지 사역을 모두 다 가지고 가야 합니다. 만약 교회가 구제 사역만을 감당한다면 이것은 복지단체와 다를 바가 없어질 것이고, 반대로 교회가 말씀 사역만 감당한다면 교회는 사랑이 없는 건조한 장소로 변모하게 될 것입니다. 특별히 이러한 사실은 우리 예수님의 사역에서도 잘 드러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공생애 기간 동안 끊임없이 사람들을 먹이시고 고치시고 가르치셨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자신의 삶으로 복음을 전하는 일과 사람들을 구제하는 일이 둘 다 중요한 것임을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또한 초창기 한국에 오신 선교사님들 역시 복음을 전함과 동시에 학교를 세우고 병원을 세우며 연약한 이들을 돕는 데 최선을 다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나 우리 교회 안에, 더 나아가 우리의 삶에 이 두 가지 사역이 잘 나타나고 있는지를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보다 건강한 교회가 될 수 있을 것이며 보다 건강한 신앙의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매일의 삶 가운데에 어려운 이웃을 돌보고 또 복음을 증거하는 우리 모든 해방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과거 예루살렘 교회에서는 어려운 이웃을 도우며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었고 또 말씀을 전하며 삶의 목적이 어디 있는지를 알렸습니다. 하나님, 여기 우리 역시 이 두 가지 귀한 사역을 잘 감당하기 원합니다. 이를 위하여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 모든 해방의 성도들이 이 모든 사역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